안녕, 내 이름은 배수지. 오늘은 학교에서 배운 아나바다 운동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먼저 아, 아껴 쓰고, 나, 나눠 쓰고, 바, 바꿔 쓰고, 다, 다시 쓰자 라는 운동이야. 우리 학교 오 학년 친구들은 자원의 소중함을 알고 아나바다 운동을 실천하기 위해서 서로 쓰지 않는 물건을 교환할 수 있는 바자회를 열기로 했어. 우리 학교 오 학년 학생 수는 총 백이십이 명이야. 자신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 집에서 세 개씩을 가지고 오기로 했어. 우리 학교 바자회 물건의 총 개수를 알아보자. 사람이 한 명일 때 물건을 세 개씩 가지고 오니까 열 명의 학생이 물건을 세 개씩 가지고 오면 식으로 나타내면 십 곱하기 삼이 돼서 삼십 개가 될 거야. 그러면 우리 학교 학생인 백이십이 명이 모두 물건을 세 개씩 가지고 오면 어떻게 식을 세우면 될까? 안녕하세요. 영상에서 본 내용을 학습지로 같이 공부해 봅시다. 수진의 학교 오 학년 학생은 총 백이십이 명입니다. 이 친구들이 바자회에 물건을 세 개씩 가지고 온다고 하였을 때 총 가지고 오게 될 물건의 개수를 묻는 문제입니다. 먼저 이것을 식으로 표현해 보면 백이십이 명의 학생들이 세 개씩 물건을 갖고 오는 것이므로 백이십이 곱하기 삼이라고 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이십이 곱하기 삼을 수모형과 세로식으로 나타내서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수모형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짜리 백 개 모형 한 개, 십 모형 두 개, 일 모형 두 개 해서 백이십이를 한 번, 두 번, 세 번 놓았습니다. 이때 백 모형과 십 모형, 일 모형의 개수를 알아봅시다. 백 모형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요. 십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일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네요.
그러면 백 모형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백 모형이 세 개가 있으면 삼백이 되고, 십 모형이 여섯 개가 있으므로 육십이 되고, 일 모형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육이 됩니다. 그래서 삼백 더하기 육십 더하기 육을 하면 삼백육십육이 되므로 백이십이 곱하기 삼은 삼백육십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로식을 나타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식을 먼저 볼까요? 순서대로 일의 자리 수인 이와 삼을 곱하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일의 자리에다가 육이라고 적어주고요. 그 다음 십의 자리 수인 이십과 삼을 곱해주면 육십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이라고 적어주고 백의 자리 수인 백과 삼을 곱해주면 삼백이 됩니다. 그래서 백의 자리부터 삼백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와 백의 자리수를 곱한 값을 전부 더해주면 삼백육십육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세로식으로 자릿수를 전부 나타내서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백이십이 곱하기 삼을 자리 숫자를 나타내지 않은 채 삼, 이는 육, 일의 자리에다가 적어주고 삼, 이는 육, 십의 자리에다가 바로 적어주고 삼, 일은 삼, 백의 자리에다가 바로 적어줘서 삼백육십육이라고 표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지의 학교 오 학년 친구들이 가지고 올 물건의 총 개수는 백이십이 곱하기 삼, 삼백육십육 개가 됩니다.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일 번 문제입니다. 백삼십삼 곱하기 이를 수 모형으로 나타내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삼은 백 모형짜리 하나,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세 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곱하기 이니까 한 번 더 그려줍시다. 백 모형 하나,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세 개. 그러면 백삼십삼 곱하기 이가 되죠. 자, 그럼 여기서 먼저 일 모형부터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일 모형은 세 개씩 두 묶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으로 나타내면 삼 곱하기 이니까 여섯 개가 됩니다. 그 다음 십 모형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십 모형은 한 개가 십을 나타냅니다. 이게 세 개가 있으면 삼십이죠. 삼십 곱하기 역시 마찬가지로 두 묶음이 있으니까 이를 하면 삼십 곱하기 이는 삼, 이, 육이기 때문에 육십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 모형을 보도록 합시다. 백 모형은 하나에 백을 나타내므로 백 모형이 한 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 곱하기 이는 백 모형이 두 개가 있으면 이백이 되죠. 그래서 여기 나온 수들을 전부 더해주면 이백육십육이 됩니다. 백삼십삼 곱하기 이는 이백육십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로식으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백이십삼 곱하기 삼입니다. 일의 자리끼리 먼저 계산을 해주면 삼, 삼은 구입니다. 이건 삼 곱하기 삼을 한 결과값이죠. 그 다음은 이십 곱하기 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곱하기 삼은 이십 곱하기 삼은 삼, 이, 육이니까 뒤에 영을 붙여줘서 육십입니다. 마지막으로 백의 자리 숫자와 삼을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곱하기 삼은 삼, 일은 삼이니까 삼백이 됩니다. 자리값의 결과들을 모두 더해주면 일의 자리는 구, 십의 자리는 육, 백의 자리는 삼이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삼 곱하기 삼은 삼백육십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일이 모든 자리의 값을 나타내지 않고 일의 자리 숫자, 십의 자리 숫자, 백의 자리 숫자를 바로 계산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의 자리끼리 계산하면 이, 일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일의 자리에다가 이라고 적어주고요.
그 다음 십의 자리 숫자인 삼과 이를 곱하면 삼, 이, 육이기 때문에 십의 자리에다가 육이라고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백의 자리 숫자인 이와 이를 곱하게 되면 이, 이는 사니까 백의 자리에 사라고 적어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에 숫자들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종이가 한 상자에 백이십일 장씩 들어있습니다. 네 상자 안에는 종이가 몇 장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상자에 백이십일 장이 들어있고 이 상자가 총 네 개가 있으니까 식으로 나타내면 백이십일 곱하기 사입니다. 백이십일 곱하기 사를 세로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일의 자리 숫자끼리 곱하면 일 곱하기 사는 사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에다가 적어줍니다. 그 다음 십의 자리 숫자 이랑 곱할 거기 때문에 여기 십의 자리 숫자에다 적어줄 거고요. 이, 사, 팔이니까 팔이라고 십의 자리에 적어줍니다. 마지막 백의 자리 숫자인 일과 사를 곱할 것이기 때문에 백의 자리에다가 적어줄 것이고요. 일 곱하기 사는 사니까 사라고 적어줍니다. 따라서 답은 사백팔십사 장이 됩니다.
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